결식아동들에게 무료 식사를 제공하는 대학가의 한 파스타 가게. 눈치 보지 말고 당당하게 식사하라는 안내문이 SNS에 퍼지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 어려웠던 시절을 떠올리며 결식아동들에게 한 끼의 따뜻함을 전하고 있는 오인태 사장과 친구들을 사건 반장에서 만나본다.
네, 이 함께사는세상 시간인데 SNS에요. 한 파스타 가게가 있는데 안내문이 있었습니다. 그 안내문을 보고 화제가 됐는데 어떤 안내문이 화제가 된 겁니까?
예, 일반 식당에서는 절대로 볼 수 없는 안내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안내문 보면 밥을 먹으러 가고 싶어요. 안내문 제가 소개를 좀 해보겠습니다. 밥 한번 편하게 먹자. 아유, 좀 가정 같은데요. 1번, 가게에 들어올 때 쭈뼛쭈뼛 눈치 보면 혼난다. 2, 3, 4번도 재밌고요. 4번 재밌습니다. 다 먹고 나갈 때 카드 한번 보여주면서 미소 한번 보여주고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얘들아, 그냥 삼촌 이모가 밥 한 끼 차려준다 생각으로 가볍게 와서 밥 먹자, 이런 안내문을 보낸 식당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이제 결식 아동들의 이제 마음을 헤아리는 안내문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어떻게 결식 아동들에게 무료 식사를 제공하게 된 건지 그 계기를 오인태 사장에게 직접 들어봤습니다.
뭐 특별하게 계기는 없고요. 제가 20대 때 조금 많이 힘들었어요. 가난하기도 했고 친구들한테 많이 얻어먹기도 하고 고추장으로 몇 달 버티기도 하고 이런 적이 좀 있었는데 그때 많이 못 먹으니까 되게 성인인데도 되게 많이 서럽더라고요, 사람이. 네, 아이들은 오죽할까라는 생각도 조금 많이 들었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그 서러운 기억을 지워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꿈나무 카드 결제를 아예 받질 않고요. 그냥 무료고요. 꿈나무 카드가 결제 용도가 아니고 아이들이 보여주는 용도예요. 그걸 보여주면은 저희 VIP 카드로 다시 재발급을 해주는데 그다음부터는 그 VIP 카드를 가지고 오면은 이제 무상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식 아동에게 지급되는 카드가 이제 꿈나무 카드인데 그게 이제 현실적으로 잘 적용이 되면 좋겠는데 여기 이 가게에서는 오히려 그 꿈나무 카드를 보여주면 VIP 카드로 이제 바꿔서 대접을 해주고 있군요.
그렇죠. 원래 꿈나무 카드를 사용하면 그 안에 들어있는 현금이 바깥만큼 결제가 되는 시스템이죠.
예.
근데 꿈나무 카드가 뭐 아시겠지만 결식 아동들, 밥을 못 먹고 성장기 아이들을 위해서 지자체에서 일정 금액을 넣어서 한 끼당 얼마씩 넣어주는 건데 지금 뭐 자막에는 한 끼 식대가 5,000원이라고 나옵니다만 저건 서울 기준이고 가장 많은 경우에 5,000원까지 한 끼 지급이 되는 거고요. 대개는 뭐 4,000원, 4,000원 미만인 곳들도 지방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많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 현실적으로 물론 4,000원으로 밥 못 사 먹는 거 아니, 김밥 한 줄 정도 사 먹을 수는 있습니다만 원래 취지 자체가 성장기 아이들에게 균형 잡힌 영양 식단을 제공하고자 하는 취지라면 요즘에 저 4,000원, 5,000원으로 제대로 된 식사를 사 먹기가 사실상 어렵거든요.
그러네요.
아이들 먹는 돈가스 하나도 최근에는 물가가 올라서 뭐 6,000원, 7,000원 올라가다 보니까 이러다 보니 여러 가지 문제가 지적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법 자체가 10여 년 전에 만들어진 거다 보니까 현실의 물가와 좀 동떨어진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지금 이 오인태 사장님 같은 분이 잘 메꿔주면서 아직 지자체에서 하지 못하는 이 부분을 너무나 따뜻한 마음으로 아이들을 감싸고 계셨던 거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또 현실적으로 얘기할 때 이제 꿈나무 카드 이렇게 지급받았다고 하지만 파스타 가격이요 상당히 비싸요.
예.
비싸죠.
그럼요. 예.
마음껏 먹을 수가 없는 건데 그런데 또 한편으로 얘기하면 오인태 사장 같은 경우나 그 가족들 같은 경우는 파스타를 이렇게 무료 제공한다고 하면 가게 입장에서는 손해가 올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그 오 사장님 얘기는 그래요. 장사가 어느 정도 좀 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분이 오래전부터 준비를 했네요.
예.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이런 행사를 한 게 아니고요. 결식 아동들한테 무료 식사를 제공하기 위해서 지난 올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네.
그래서 7월부터 시작을 한 거래요. 그러니까 한 5, 6개월간의 어떤 그 준비 과정을 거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하는 동안에 필요한 자금을 모아놨답니다.
예.
그리고 손님들도 3분 정도가 오시면 아이들한테 한 끼 식사는 충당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 이제 손해는 전혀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식당 주인의 따뜻한 마음이 SNS에 퍼지면서 손님들도 나서서요 도와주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식당의 사장 얘기 다시 듣고 오겠습니다.
손님들 반응이 제일 감사하죠. 응원도 제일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금전 후원 같은 거를 원칙적으로 이제 다 안 받고 있는데 몰래 해주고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스름돈 저희가 내어드려야 되는데 갑자기 도망치듯이 나가시는 분들이나 저희 카운터 뒤쪽으로 이제 돈을 넘기고 저희가 그 줍는 사이에 도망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손님들이 또 좀 요즘 날이 더워서 많이 기다리시는데 아이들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하니까 되게 웃으면서 많이 기다려주세요. 제일 죄송하기도 하고 제일 감사한 분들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파스타 가게에서는 결식아동만 돕는 게 아니라면서요?
네, 그러니까 파스타 가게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laughs> 위장한 거죠.
예.
파스타 가게로 위장한 천사들의 집 같은 곳이에요.
예.
저 오인태 사장과 친구들 3명이 함께 공동 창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작부터 결식아동들에게 무료로 파스타 주고요. 또 하나는 아까 보셨겠지만 저 옆에 소방관들을 응원합니다.
아.
소방관이 오면 시민 영웅이 왔기 때문에 우리 무료로 드립니다. 식사와 사이드 메뉴, 음료를 무료로 줘요. 소방관들이 오면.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에요. 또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해서 소원 팔찌를 만들어요.
예.
저기서. 그걸 판매한 수익금으로 이제 기부를 하고 돕는 거고요. 거기다 또 헌혈을 합니다. 함께.
예.
그 헌혈증을 피가 필요한 분들에게 나눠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파스타만 팔아서 결식아동을 돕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이게 감당이 될까 싶은데 5만 가지 좋은 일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이렇게 좋은 일을 하다 보니까 대통령 영부인인 김정숙 여사가 감사 편지까지 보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오인태 사장이 밖에서 다른 일을 보고 있는데 식당에서 연락을 받은 거예요. 청와대에서 사람이 나왔다. 알고 봤더니 행정관인데요. 이제 행정관이 김정숙 여사의 편지를 전해주고 갔습니다. 그 내용이 이런데요. 제도가 미처 닿지 못하는 그늘을 밝히고 제도가 채 갖지 못하는 온기를 불어넣는 것 같다는 내용의 편지였습니다.
네, 아유, 이렇게 이제 좋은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세상에 알려지게 됐고. 근데 이 사장뿐만 아니라 이제 세 명의 친구가 주변에 이제 선한 영향력을 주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근데 본인들도 예전에 좀 도움을 받았다라고 해요.
예.
어려운 점이 많았었나 보죠.
그러니까 이제 파스타집을 이제 가장 선행을 하고 있는 이분들이 처음에 이 파스타집을 창업할 때만 해도 지금 친구들과 함께 이제 여럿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본이 많지가 않았었나 봐요. 그러니까 어렵게 어렵게 본인들이 돈을 끌어모아서 하다 보니까 가게의 빚도 많았고 또 파스타라는 게 또 입맛이 까다로운 분들은 또 안 오실 수도 있는 곳이다 보니까 맛에 대한 불안감도 있었고 이럴 때 전문 셰프 분께서 대가나 이런 걸 바라지 않고 이 집에 왔다가 전문적으로 좀 요리하는 법이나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셨다고 해요.
예.
근데 사실은 그런 것들이 그냥 쉽게 전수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셰프 분께서 일종의 정말 무료로 도움을 주신 거죠. 그래서 본인들이 그 도움을 받으면서 장사가 점점 잘 됐고 이런 걸 도움을 받으면서 아, 우리가 내리사랑이라고, 사실 내리사랑 뭐 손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베푸는 걸 주로 의미를 합니다만 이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아까 그 셰프님이 우리에게 그냥 따뜻한 마음을 베푼 것처럼 이렇게 만든 파스타로 우리도 따뜻한 마음을 누군가에게 베풀자 이런 마음으로 했다라는 얘기를 하셨고 또 한편으로는 아, 이 아이들이 지금 전문 셰프의 손을 거친 이 파스타를 먹고 있다라는 생각이 기쁘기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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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런 파스타, 선행을 베푸는 이 파스타 가게처럼 이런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가게들이 꽤 많다고 하더군요.
네. 요건 우리 제작진한테 꼭 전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전하겠습니다.
예. 예.
스티커가 있어요. 선한 영향력이라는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스티커가 붙은 가게, 이 가게들은 함께 선행을 하는 가게라고 합니다.
아. 아.
그래서 이분들도 좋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한 영향력이라는 스티커 붙어있는 가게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으니까 여기 좀 많이 가달라. 아, 많이 가면 좋죠.
<laughs> 예, 그렇죠.
저도 요 가서 좀 많이 먹고 또 필요하다면 이런 선한 영향력 있는 스티커가 있다면 결식 아동들을 돕는 거니까요.
그러니까요.
48개 가게가 있다고 합니다. 요거를 꼭 알려달라고 해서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러네요. 48개.
네.
자, 이 도움을 받은 만큼 이제 도움을 주는 내리선행을 실천 중인데요. 이 오인태 사장이 파스타 가게를 찾아올 아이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 말 듣고 올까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하고 싶은 말은 너희가 정말로 눈치를 안 봐도 되고 편하게 와도 되고, 아저씨가 원래 얼굴이 조금 굳는 표정이라 잘 웃지도 않고 그래서 오해는 할 수 있는데 절대 오해하지 말고 진짜로 편하게 와서 식사를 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세상에는 되게 좋은 삼촌 이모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지금도 너희들을 도와주려고 우리 선한 영향력이라는 스티커가 붙어있는 가게들이 굉장히 많이 모이고 있어. 아직 아저씨가 조금 느려서 아직 많이 알리진 못했는데 48개 정도가 지금 너희들을 도와주려고 하고 있고, 앞으로 시간 조금 더 지나면은 뭐 100개, 200개, 1000개, 2000개까지도 많이 모일 거니까 편하게 들어가서 너희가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편하게 했으면 좋겠다.
참 그 세상에 보면 이렇게 숨은 곳에서 이렇게 선한 일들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그 선한 영향력을 같이 공유하고 있는 가게들을 소개를 했는데 오인태 사장이 그런 얘기했잖아요.
네. 네.
자기도 어렸을 때 참 힘들었는데 누구나 좀 편하게 와서 밥 먹었으면 한다는 그런 마음을 전해줬는데 오늘도 저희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선한 영향력을 받습니다.
네.
이 사건을 끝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